배우 조현 씨 나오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laughs> 해피 화이트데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에 목전동에 명륜진사갈비가 리모델링 했다고 들어서 이렇게 제가 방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현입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어, 첫, 어, 이번에 저희가 명륜진사갈비가 오늘 화이트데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사탕 주려고 사탕을 준비했습니다. 줄, 이거 줄 서야 되지 않을까요? 사무장님? 그쵸?
맞습니다.
여기 우측으로 나란히 <laughs> 서 줄을 서주세요. <laughs> 줄을 서서, 서주셔야 사탕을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오신 순서대로.
네, 오신 순서대로 제가 오늘 사인과 함께 사탕을 드리겠습니다.
지원 씨 얼굴 가리시면 안 돼요. 옆에서. 어.
사인과 함께 사탕을 드리는 거예요?
예.
사탕만 먼저 드리고 같이 드리는 거죠?
아, 사인 드리고 사탕 네.
네.
조현 씨 도와주세요. 뒤에서 도와주세요.
네, 천천히 하겠습니다.